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풍류야초 반가운 마음으로 인사드립니다. 진돗개는 사납다. 낯선 개나 낯선 사람을 보면 무조건 문다. 흔히 들려오는 말들입니다. 그런데 이 말 정말 사실일까요? 오늘은 제가 진돗개를 수십 년간 키워오면서 경험한 진돗개의 진짜 본성과 그 오해의 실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가 진돗개를 키우면서 제일 안타까운 것은 진돗개의 본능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채 언제부터인지 우리는 진돗개 하면 사납다라는 단어로 단정 지어버렸다는 점입니다. 실제 통계 자료를 비교해봐도 진돗개의 위험성은 과장된 측면이 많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국소비자원과 농림축산검역본부 발표에 따르면은 사람을 뭉개 사건 중에 비율 상위가 푸들, 말티즈, 시추, 믹스견 순이었고 진돗개는 전체 사례 중에 극히 소수에 불과했습니다. 진돗개는 그 기질을 이해하고 존중할 줄 안다면은 오히려 예측 가능한 또 훨씬 안전한 그런 반려견이 될 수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진돗개가 위험한 개가 아니고 진돗개를 잘못 이해한 사람이 위험한 상황을 만든 것입니다. 진돗개는 핏불테리어처럼 어떤 공격을 위해서 길러진 개가 아닙니다. 그러나 낯선 사람에게 경계심을 보이는 경향이 아주 강합니다. 진돗개의 기원은 사람을 공격하라가 아니고 지켜라는 것입니다. 진돗개는 전통적으로 마당개로 키워졌고 집지킴이로 키워졌습니다. 침입자를 몰아내고 주인 외에는 경계하라는 기능 중심의 유전 선택을 받아서 계속 이어져 내려왔습니다. 이 말은 진돗개가 곧 공격성을 가진 것이 아니고 낯선 존재에 대한 경계가 특화된 견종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공격이 목적이 아니고 보호의 목적에서 발생한 본능이라는 것입니다. 진돗개를 알기 위해서 진돗개를 조금 이해를 해야 되는데요. 진돗개는 모든 인간을 전체로 인식하지 않고 특정 주인이나 가족만 우리 편으로 구분합니다. 이런 성향을 단일가족 애착이라고 부르는데, 주인한테는 지극히 충성스럽게 나타나지만은 낯선 사람한테는 우리 무리에 속하지 않는 존재로 판단한다는 것입니다.
외부인을 무조건 환영하지 않는다고 해서 사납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건 자기 무리를 지키고 자기 집을 지키려는 진돗개한테 모욕에 가까운 말입니다. 진돗개는 강합니다. 하지만 그 강함은 공격이 아닌 보호 본능에서 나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집에 있는 진돗개는 우리가 단지 너무 쉽게 잊어버린 충성과 경계라는 그 가치를 지키고 있을 뿐입니다. 얘들은 낯선 사람한테는 우리 무리에 속하지 않는 존재로 이렇게 인식을 합니다. 이 녀석들은 동선을 침입을 한다든지, 그러니까 갑작스럽게 가까이 훅 다가온다든지, 시선을 정면으로 응시를 하면은 도전의 신호로 해석해 버립니다. 이럴 때는 으르렁하고 경고를 합니다. 이 경고를 무시하고 계속 상대가 그런 반응을 보일 때 얘들은 제압을 하려고 합니다. 실제 진돗개한테 공격을 당했던 사례들을 보면은 개가 사나운 것이 아니고 사람이 이 개의 신호를 무시한 것입니다. 진돗개한테 물리는 사람들은 대부분 개를 잘 모르는 사람이거나 등 뒤에서 갑자기 훅 다가간 사람이거나 또 눈을 딱 마주치고 손을 내민 사람이거나 또 주인의 허락 없이 그 개의 영역 안에 들어간 사람이거나 이런 사람들이 대부분 물리는데, 이건 진돗개가 특별히 사나워서가 아니고 이 견종이 보내는 이런 경계 신호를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물리는 것입니다. 또 진돗개는 아주 특별한 능력이 있는데 사람 눈에 잘 보이지 않는 냄새나 목소리, 톤, 자세, 걸음걸이 이런 미세한 요소를 바탕으로 위협을 해야 될 것인지 이렇게 판단하는데 매우 뛰어난 능력을 가진 견종입니다. 이것은 수천 년간 사람하고 같이 살면서 감시견으로 살아오면서 자연스럽게 발달된 능력입니다. 한 예를 들자면 어떤 사람이 불안해하거나 안 그러면 공격을 하려고 할 때 긴장을 하면은 코르티솔, 아드레날린의 이런 호르몬이 발생이 되게 되는데 이것을 개가 바로 감지합니다. 개가 어떤 특정한 사람한테만 이유 없이 굉장히 짖고 경계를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개가 이 에너지를 인식하고 경계심을 높인다는 것입니다.
낯선 진돗개를 만나더라도 낮고 평온한 어조로 이렇게 말하면은 이 개가 내가 적인지 아닌지를 천천히 관찰합니다. 그리고 내가 적이 아니라는 이런 판단이 되면은 얘들은 나를 무시하거나 나를 이렇게 관망만 합니다. 좀 전에도 산이가 범이를 위협을 계속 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두고 어떤 분들은 왜 말리지 않느냐, 오히려 나쁜 행동을 더 강화하도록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닌가라고 의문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서열 다툼도 아니고 질서의 재조정이라고 봐야 됩니다. 진돗개는 강한 개지만은 불필요한 싸움을 피하는 방식으로 강해진 개입니다. 그래서 서로한테 상처를 입힌다는 것은 곧 무리 전체의 생존 가능성을 떨어뜨리는 일이기 때문에 함부로 그렇게 치명상을 입히지는 않습니다. 범이가 산이한테 배를 보이는 것은 내가 선을 넘지 않겠다는 하나의 대화의 표현입니다. 이런 정밀한 대화를 이해하지 못한 사람이 무턱대고 개입을 하면은 오히려 이 갈등이 굉장히 격해질 수 있습니다. 이것이 진돗개들 간의 하나의 성격인데, 가람이가 어미지만은 때로는 다미한테 이렇게 위협을 가할 때가 있습니다. 이것도 하나의 자견과 모견 사이에 선을 긋는 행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눈에는 싸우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는 질서와 역할 구분, 그리고 사회화 과정이 숨겨져 있습니다. 진돗개는 자유롭게 풀어놓아도 서열을 스스로 세우고 질서를 누군가가 무너뜨리려고 하면 스스로 바로잡는 그런 개입니다. 단지 그 언어가 우리 인간과는 조금 다를 뿐입니다. 제가 수십 년간 진돗개들과 함께 하면서 한 가지 확신하게 된 것은 진돗개들의 갈등은 대부분 말없는 협상이라는 것입니다. 얘들이 으르렁거리는 것도 한 조각의 대화입니다. 문제는 그것을 모르는 사람들이 싸운다, 위험하다고 여기고 불필요한 개입을 한다는 것입니다. 진돗개는 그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누가 책임지고 이 무리를 이끌어 갈 것인가를 서로에게 지금 묻고 있을 뿐입니다. 진돗개는 맹수가 아닙니다. 얘들끼리 서로 싸우는 것은 생존의 수단이지 살해의 목적이 아닙니다.
그러나 예외도 있습니다. 어떤 무리가 안정된 서열이 이미 확보된 경우에 다른 성체 수컷이 등장을 했을 경우에 질서의 붕괴로 여깁니다. 이때는 단순한 마찰이 아니라 이제 목숨을 건 충돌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말 그대로 한쪽이 도망치지 않으면은 진짜 죽일 수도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영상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도 진돗개들의 일상과 이야기에 마음을 함께 해주신 배성준 선생님께서 삼만 원의 후원금을 보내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보내주신 따뜻한 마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이야기에도 진돗개와 함께 뵙겠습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풍류야초였습니다. 범아, 산이가 자꾸 못 오게 하자.